갈 때 가더라도 뉴진스 한 곡 정도는 괜찮잖아? 배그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근데 제가 배그를 열 시간도 안 해서 배그를 사실 거의 처음 해보는데 해볼게요. 어, 이게 뉴진스다. 아, 잠깐만, 야, 저작권, 저작권, 저작권. 어, 야, 나 이거 그룹 이모도 없는데도 나 이거 되네? 하, 뉴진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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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벌써 시작됐고, 벌써 시작됐고. 일단 먹어, 일단 먹어, 일단 먹어. 일단 장전부터 해. 저기 있다. 왼쪽, 왼쪽.
What?
나이스 첫 킬. 맛있고. 뉴진스 못 참지? 없나? 어? 아! 아! 깜짝아, 깜짝아, 깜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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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너무 하시네, 너무 하시네. 뉴비 지켜, 뉴비 지켜. 도둑 같은데? 아씨, 아이, 알았는데. 아, 기다, 기다릴걸. 아씨. 맞다, 누가 왔다. 왔어. 아, 아. 오케이. 아, 야, 씨. 오, 오, 야, 심장 떨렸어. 아니, 연사가 아니었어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바퀴 터졌다, 바퀴 터졌다. 그만 쏴, 이것들아. 아, 씨. 아, 이거 버스까지 있네. Super shy, wait a minute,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뭐야, 투명이야 얘. 연두색은 뭐야? 저기 안에 뉴진스가 있다는 거야? 오케이, 뉴진스 버스 있다 안 봤어? 그럼 뉴진스 레코드 가게 있지 않을까? 아니, 근데 차 한 대가 없네. <laughs> 어, 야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찾다, 찾다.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
Super shy, wait a minute, I make you mine.
<laughs> 아무도 못 들어온다. 야, 근데 진짜 잘 꾸며놨다. 야, 이거 돈이 비싼 게 이런 거 하나로 돈 비싼 거 아니야? 아직 안 죽었다.
Super shy, wait a minute, I make you mine.
나한테 구상이 있지. 갈 때 가더라도 뉴진스 한 곡 정도는 괜찮잖아? 혹시 이때 차, 딱 차가 하나 딱 나와서 기적적으로 산다? 가자. <laughs> 역시 뉴진스는 날 버리지 않았어. 이거 잠깐만, 차 타면서 붕대 못 감나? 혹시? 아, 뭐야, 추락으로 죽었어. 아씨, 뭐야, 나 안 내렸는데?